DYJ입니다. 오늘은 블루투스 이어폰 CANNICE 회사에서 만든 MUSES2 제품을 가져왔는데요. 이게 설명을 하자면 CANNICE 캐니스 회사에서 만들었고, 영어 미국 건가 외국 어쨌든 외국 영어 쓰는 저런 건데, 이 버튼을 보자면 이게 재생, 정지, 전화 버튼이에요. 전화 받을 수 있고 끊을 수 있고, 이건 되감기 버튼과 볼륨 낮추기, 그리고 이것도 되감기 버튼과 볼륨 높이기, 그리고 요 아래를 보시면은 여기 충전 버튼이 있고, 이건 그냥 다들 이거 사면은 뭐 케이블 같은 걸로 컴퓨터에 연결해서 하라고 하는데 그냥 휴대폰 충전기로도 돼요. 이게 전원 버튼, 뭔가 power up이라고 해요. 소리가 잘 안 들리실 수도 있는데 가까이 가서 들리셨나요? 좀 작게 들렸는데 듣고 싶으면은 소리를 최대한 키우세요. 그리고 이건 제가 작년에 구매했어요. 작년에 개봉기는 못했고 작년에는 아이디를 안 만들어서 작년 가을쯤에 만들었으니까, 제가 이건 작년에 샀으니까 이번 어린이날 때 편한 걸로. 원래 대부분 여기 고무인데 이것만은 딱딱해요. 이것만 딱딱한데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 하나 주문했어요. 그것도 외국 건데 같은 이거는 뮤세스인데 그건 뮤즈예요. 이게 고무로 돼 있죠. 그것도 고무고. 근데 이건 플라스틱이에요. 유연성이 별로 휘어지긴 한데 운 좋게 부서지지 않아요. 이상으로 동영상 마치겠습니다. 구독 클릭해주세요.